하늘이 주신 보배 일편영대 거울이라 번듯이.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원기 백육 년 삼월 칠일 원불교 여의도교당 어린이법회를 시작합니다. 불전 헌배합니다. 일원상 법신불님께 네 번 절을 올립니다. 천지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동포님 감사합니다. 법률님 감사합니다.
내 가난한 마음에 늘 빛을 주시고 내 영생의 밝은 길 항상 열어주시는 오 사은이시여 감사합니다. 언제나 당신의 은혜로 나의 마음이 충만해지고 언제나 당신의 사랑으로 나의 생은 빛이.
맑고 밝고 바른 마음 찾아가는 입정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잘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영주 칠독을 교무님과 함께 따라서 외우겠습니다. 영주 천지연기 아심정 만사여의 아심통 천지여와 동일체 아여 천지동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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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연기아심정 만사여희아심통 천지여아동일체 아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기아심정 만사여희아심통 천지여아동일체 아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기아심정 만사여희아심통 천지여아동일체 아여 천지동심정. 두 손 합장하고 설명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천지하감지위, 부모하감지위, 동포응감지위, 법률응감지위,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저희들의 작은 두 손 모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사은님의 크신 은혜로 때때로 일어나는 어리석고 못난 마음을 돌려 지혜로운 마음을 갖게 하시고, 거짓된 마음을 돌려 바르고 참된 마음을 갖게 하시고, 화내고 악한 마음을 돌려 자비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싸우고 욕심내는 마음을 돌려 서로 돕고 화하는 마음이 가득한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안이비설신의 육근을 움직일 때도 긍정적인 모습으로 나타낼 수 있도록 마음을 잘 쓰는 원불교 어린이가 되게 하시고, 둥그러운 일원상처럼 마음속에 늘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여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생활하는 행복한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모든 곳에 일원상 법신불님의 은혜가 가득하여 평화세상 되기를 저희 어린이 모두의 마음을 모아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독경을 합니다. 일원상 법신불님과 내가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일원상 서원문을 함께 외우겠습니다. 일원상 서원문 일원은 언어도 단의 입정처이요 유무초월의 생사문임 천지부모 동포 법률의 본원이요 제불조사 범부 중생의 성품으로 능이성 유상하고 능이성 무상하여 유상으로 보면 상주불멸로 여여 자연하여 무량세계를 전개하였고 무상으로 보면 우주의 성주개공과 만물의 생로병사와 사생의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켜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예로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와 같이 무량세계를 전개하였나니 우리 어리석은 중생은 이 법신불 일원상을 제받아서 심신을 원만하게 수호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사리를 원만하게 아는 공부를 하며 또는 심신을 원만하게 사용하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여 진급이 되고 은혜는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고 해독은 입지 아니하기로서 일원의 위력을 얻도록까지 서원하고 일원의 체성에 합하도록까지 서원함. 어린이 성가를 함께 따라서 불러봅니다. 정다운 친구 꼬마 화가입니다.
나는 나는 화가랍니다. 예쁜 꼬마 화가랍니다. 아름다운 내 마음속에 하나 가득 그림 그려요. 자비하신 부처님의 미소를 그려 넣으면 내 마음은 어느새 부처님을 닮아요. 나는 나는 화가랍니다. 예쁜 꼬마 화가랍니다. 아름다운 내 마음속에 하나 가득 그림 그려요. 포근하신 사은님의 은혜를 그려 넣으면 내 마음은 어느새 감사함만 꽉 차요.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 제목은 경계입니다. 교무님이 두 편의 경계에 관한 만화를 준비를 했는데요. 경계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내 마음과 만나는 모든 상황이에요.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만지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경계라고 말해요. 내 마음을 요란하게 만들거나 불편하게 만드는 모든 사건이나 사실들이 바로 경계라고 합니다. 오늘 두 가지 만화 영상을 준비했는데 재밌게 보면서 오늘 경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계는 경계일 뿐.
그럼 경계는 뭔데?
경계는 삶 속에서 내 마음과 만나는 모든 상황들이야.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만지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지.
내 마음을 요란하게 만들거나 불편하게 만드는 모든 사건이나 사실들이 경계야. 그리고 내 마음을 즐겁고 신나게 만드는 모든 사건이나 사실들도 경계고.
아빠가 용돈을 주시는 것도 경계네. 기분 좋아지니까.
늦잠 자고 싶은데 엄마가 깨우는 것도 경계네. 귀찮거든.
경계 아닌 것은 없구만.
난 신비 방귀 냄새도 경계야. 얼마나 독한지 없던 성질이 다 난다니까. 아이고. <laughs>
<laughs>
난 내 새끼 방귀 냄새도 좋은디. <laughs> 그럼 똑같은 신비 방귀 냄새인데 나한테는 경계고 할머니한테는 경계가 아니라는 말이야?
우리 범이가 금방 알아챘구나.
똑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에게는 경계가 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경계가 아닐 수 있어.
정리되고 깔끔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지저분한 집이 경계겠지만 털털한 사람에겐 전혀 경계가 되지 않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더 재밌는 것은 똑같은 상황이 벌어져도 내 마음이 즐겁고 편할 때는 경계가 아니지만 화가 나 있을 때나 마음이 불편할 때는 경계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애비 말이 맞구만. 방앗간 일이 많이어서 피곤하면 떡 켜달라는 주문 전화가 그렇게 싫고 짜증나는지. 일 없을 때 주문 전화 오면 반갑잖여. 똑같이 떡 켜달라는 전화인지.
말없이 일만 한다 했더니 그럴 때도 있었어?
당신 신경 쓸까면서 말을 안 해주지. 나도 사람인데. 그럼 경계는 아무 잘못이 없다는 거야?
응, 경계는 무죄. 경계는 경계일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경계 때문에 화가 난다고 무조건 화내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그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자신의 마음을 잘 바라보는 것이 중요한 거지.
신비가 방귀 뀌었다고 무조건 때릴 수도 없는 거야?
네. <laughs> 음.
이?
신비도 누나 화나게 일부러 방귀 뀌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때 그 마음을 잘 보고 공부해야겠지?
네.
이 나이가 되도록 역시 사는 것은 힘든디. 힘들고 어려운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마음으로 공부해서 마음의 자유를 얻으면 사는 것이 좀 편해질량가.
암만, 이제라도 마음을 공부해야겠구만. <laughs>
경계는 마음을 공부할 기회. 경계를 통해서만 성장할 수 있다. 산의 새소리에 산의 고요함을 깨쳤고 낙엽이 지는 모습에 바람을 느꼈다.
엄마, 시인 같아. 무슨 시야?
일본 선시야. 그런데 왜 이 시를 낭송한 건데? 경계에 대해서 더 설명해주고 싶어서. 경계가 이 시랑 무슨 관계가 있는 거야? 고요함 속에서 고요함을 느끼기는 어렵잖아. 그런데 새소리처럼 어떤 소리가 들리면 아, 산이 고요했었구나 하고 그 고요함을 발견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게 뭐 어떻다는 건데?
경계도 마찬가지라고. 새소리가 들려야 산의 고요함을 깨닫게 되듯이 경계를 대해서 마음이 일어났을 때 그동안 내가 마음을 이렇게 길들여왔구나. 그동안 내가 마음을 이렇게 사용해왔구나 하고 알아차릴 수 있는 거지.
그때, 그때 내 마음에서 민감한 경계가 있기 때문에 마음을 공부할 수 있고 마음에 힘이 생기고 깨달음이 있는 거지.
그려. 무슨 일이 있어야 마음을 보게 되긴 하지.
그렇고 말고 애들이 클라면 꼭 아프잖요.
경계를 만나서 힘들더라도 그 경계로 마음을 공부하면 마음에 힘이 생기고 지혜도 생기고 그런 거구나. 옳지. 바로 그거야.
나도 경계가 오면 싫다고 도망치지 않고 잘 공부해봐야지.
우리 애들은 한 가지를 알려주면 백 가지를 알아요. 경계야, 나에게 오라!
경계야, 나에게 오라.
전달사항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당에서 법회를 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여의도교당 어린이들이 유튜브 법회 영상을 통해서 집에서도 법회를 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한 주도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내 마음을 예쁘고 곱게 잘 사용하면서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원기 백육 년 삼월 칠일 원불교 여의도교당 어린이 법회를 마칩니다. 마음 공부 잘합시다.